안녕하세요, 흐미입니다. 바이크 업계에서 십오 년간 일하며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요즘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는 배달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이런 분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. 하루에 몇 시간씩 탈 텐데 안전하게 오래 탈 수 있는 스쿠터가 필요해요. 또는 삼 년 타도 잘 고장 안 나는 내구성 좋은 스쿠터였으면 좋겠어요. 정비나 관리가 쉬운 모델이었으면 좋겠어요. 맞습니다. 하루 몇 시간씩 타게 될 스쿠터, 처음에 잘못 고르면 몇 달 안 가서 반드시 후회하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배달용 스쿠터를 구매할 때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 기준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안전성입니다. 배달 스쿠터는 날씨에 상관없이 하루에 몇 시간씩 타게 되죠. 이럴 땐 무엇보다 안전 기능이 중요합니다. 급제동 시 바퀴가 잠기는 것을 방지하는 에이비에스와 뒷바퀴가 헛도는 것을 방지하는 티씨에스 기능은 급정거나 빗길에서도 미끄러짐을 막아주는 핵심 안전장치입니다. 이 기능이 있는 모델은 장시간 주행에도 안정적이고 갑작스러운 사고의 위험도 확실히 줄여줍니다. 사고 한번 안 나는 게 결국 내 몸과 돈과 시간을 지켜주죠. 두 번째는 정비 편의성과 접근성입니다. 배달은 평일이든 주말이든 매일 타야 하는 일입니다. 근데 부품 구하기 어려운 모델을 타면 브레이크 패드 하나 바꾸는 단순한 수리도 며칠씩 걸리고 비용도 올라갑니다. 이건 당장 티 안 나지만 일, 이 년 지나면 유지비 차이가 확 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부품이 전국 어디든 쉽게 구할 수 있고 정비소에서도 익숙한 모델을 선택하는 겁니다. 이런 모델은 시간, 비용, 스트레스 모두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내구성입니다. 배달용으로 매일 쓰는 스쿠터라면 한번 구매해서 오래 쓰는 게 훨씬 경제적입니다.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 중 삼 년째 타고 있는데 큰 문제 없어요 라는 고객분들 후기가 많습니다. 그만큼 오래 타고 고장 안 나는 모델을 선택하면 결국 유지비와 시간, 스트레스 모두 줄일 수 있습니다. 이제 배달용으로 좋은 스쿠터 모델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혼다 피씨엑스 백이십오입니다. 연비가 좋고 엔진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비 편의성이 훌륭한 모델이에요. 입문자들이 구매 리스트에 자주 올리는 모델이죠. 다만 급제동 시 바퀴가 잠기는 것을 방지하는 에이비에스 기능이 앞바퀴에만 적용된 일 채널 에이비에스 시스템이라는 점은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디엔에이 모터스 uhr 백이십오입니다.
연비가 좋고 진동이 적으며 주행 중 정숙한 편이에요. 하지만 아쉽게도 뒷바퀴가 헛도는 것을 방지하는 티씨에스 기능은 없고 또 대리점수가 많지 않아 정비 편의성이 떨어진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야마하 엔맥스 백이십오입니다. 높은 연비와 이미 수년간 검증된 엔진의 내구성 덕분에 출퇴근은 물론이고 배달까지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. 무엇보다도 주목할 부분은 앞뒤 바퀴에 모두 적용된 안전한 이 채널 에이비에스 시스템과 뒷바퀴가 헛도는 것을 방지하는 티씨에스 기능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. 또한 야마하 딜러와 서비스망이 전국적으로 잘 갖춰져 있어 부품 수급도 원활하고 정비 편의성도 매우 뛰어납니다. 배달할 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안전함, 그리고 내구성, 정비 편의성을 모두 갖춘 배달용 스쿠터로 저는 야마하 엔맥스 백이십오를 추천드립니다. 실제로 제 매장에 오시는 분들 중에도 엔맥스 백이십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직접 타고 계신 고객분들의 후기를 들어보시면 왜 만족도가 높은지 잘 이해되실 겁니다. 혹시 야마하 엔맥스 백이십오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